네, 안녕하세요. 세트일입니다. 오늘은 아이리버에서 나온 코드리스 이어폰 ITW-D500의 통화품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ITW-D500의 통화 테스트 중이고요. 이거는 젬스톤이라고 불리우고 있고요. 좌우 분리가 되어 있는 코드리스 이어폰, 그리고 마이크는 특이하게 양쪽이 아닌 오른쪽에만 달려 있어요. 오른쪽 유닛에만 마이크가 달려 있는 코드리스 이어폰입니다. 아이리버에서 나온 ITW D500입니다. 지금은 조용한 통화 부스 안에서 통화를 하고 있고요. 참고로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같은 위치에 장소에서 통화 품질 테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의 통화 품질이 어느 정도 좋은 건가 나쁜 건가 판단이 어려우신 분들은 저의 다른 통화 품질 테스트 영상을 들어보시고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같은 장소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거는 잘 들리고 어떤 건 안 들린다 하면 안 들리는 애들은 그냥 후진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굉장히 조용한 장소에서 통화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오른쪽 유닛을 빼서 마이크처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오른쪽 유닛을 빼서 입 앞으로 가지고 갔고요. 마이크는 전면 플레이트 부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마이크 홀이 보이지 않아서 마이크가 없나 싶을 수 있는데 전면 플레이트 부분에 있고요. 이거는 제가 이제 여러 방향으로 통화를 해보면서 직접 확인을 했습니다. 마이크 위치는 확인을 했고요. 왼쪽에는 없고 오른쪽에만 마이크가 있어서 이렇게 만약에 손으로 들고 할 경우에는 오른쪽 유닛만 떼서 통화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소리가 많이 울리는 복도로 나와 있고요. 저희 사무실 앞에 엘리베이터 타는 곳입니다. 소리가 많이 울리는 공간이고, 이게 조금 어느 정도 성능이 괜찮은 제품들은 이런 환경에서도 깔끔하게 소리가 나오고요. 성능이 많이 안 좋은 제품들은 여기서부터 소리가 많이 뭉개지거나 잘 안 들리기 시작할 거예요. 같은 cordless라도 마이크 성능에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참고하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좌우 이어폰을 모두 귀에 꽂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소리가 매우 울리는 그런 장소에서 복도에서 하고 있고요. 지금 들으시는 제품은 아이리버에서 나온 ITW D500 코드리스 이어폰입니다. 그러면 오른쪽 유닛을 빼서 입 앞에 두고 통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오른쪽 유닛을 빼서 마이크처럼 입 앞으로 가져가고 있고요. 역시 소리가 많이 울리는 복도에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마이크를 입 앞에 가져가면은 이런 환경에서 대부분 통화가 잘 되거든요. 그래도 간혹 이제 마이크 성능이 안 좋은 경우에는 소리가 찢어진다든지 기계음처럼 들린다든지 하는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 잘 참고해 보시고요. 자, 그러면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차가 굉장히 많이 다니고 있는 대로변에 나왔고요. 여기는 강남구청역 앞 사거리입니다. 여기 차 굉장히 많이 다니고 있고요. 지금 퇴근 시간이 돼서 버스, 자가용, 택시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통화가 어느 정도 가능한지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듣고 계시는 제품은 아이리버에서 나온 ITW D500 코드리스 이어폰입니다. 여기 계속 차가 많이 다니고 있어요. 저는 항상 같은 위치에서 통화 테스트를 하기 때문에 다른 통화 테스트 영상과 함께 비교해서 들어보시면은 지금 이 제품이 어느 정도의 성능을 갖고 있는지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차가 많이 다니고 있는 거리에서 대로변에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은 오른쪽 유닛을 빼서 마이크처럼 활용을 해서 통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오른쪽 유닛을 빼서 통화를 하고 있고요. 지금 잠깐 신호가 걸려서 차들이 멈춰 있는 상황이에요. 이제 다시 차들이 움직이니까 곧 소음이 나올 것 같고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오른쪽 마이크를 빼서 이 앞으로 가져갔을 때 어느 정도까지 소리가 들어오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차가 굉장히 많이 다니고 있는 대로변에서 통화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강남구청역 앞 사거리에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듣고 계시는 제품은 아이리버에서 나온 코드리스 이어폰 ITWD500이고요. 지금은 차가 많이 다니는 대로변이고, 바로 전에는 양쪽 유닛을 귀에 꽂고 있었고 지금은 마이크가 달려있는 오른쪽 유닛을 들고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사람이 많이 다니는 지하철 역사고요. 여기는 강남구청역 7호선 강남구청역 지하철 역사 내부입니다. 여기는 지금 사람이 많이 다니고 소리도 울리고 그런 환경이고요. 자동차 소음이랑은 또 많이 다른 그런 양상의 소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여기서도 잘 소리가 안 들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잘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런 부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여기는 이제 좀 실내고 사람이 많은 소음, 울리는 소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백화점이나 이런 공간들에서 실제 통화했을 때 이것과 비슷한 느낌으로 들릴 수 있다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듣고 계시는 제품은 아이리버에서 나온 코드리스 이어폰 ITW D500의 통화품질 테스트 중이고요. 지금은 사람이 많이 다니고 소리가 울리는 지하철 역사, 강남구청역 7호선 지하철 역사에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도 오른쪽 유닛을 빼서 마이크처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오른쪽 유닛을 빼서 마이크처럼 이용을 해서 통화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지하철 역사입니다. 강남구청역 7호선 지하철 역사에서 통화를 하고 있고요. 네, 사람이 많이 다니고 있는 시간입니다. 네, 지금 듣고 계시는 제품은 아이리버에서 나온 ITW D500이고요. 통화품질 테스트 중입니다. 네, 저는 항상 같은 장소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 이 제품이 어느 정도의 성능인지 판가름이 어렵다고 하시면은 저희 다른 영상을 보시고 비교해 보시면은 아, 요 제품이 어느 정도구나 하는 느낌이 오실 것 같아요. 지금은 강남구청역 7호선 역사에서 통화를 하고 있고요. 여기까지 지금 네 장소에서 모두 통화를 했거든요. 요거 듣고 요 제품이 어느 정도구나 판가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통화품질 테스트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